자, 지금도 랜덤 아니에요. 예. 인형 머리끝이 조 인형의 예, 탑에 한번 내려놨다가 올라왔잖아요. 자, 리벤지님 반갑고요.
잘못된
자, 또 인형 머리에 닿죠. 또 랜덤 또 아니에요, 이것도.
이거 일해야 되나, 이렇게?
예, 탑이 좋죠, 탑이.
밤이 너무 늦어가지고.
자, 이것도 내려놓잖아요.
근데 그 자체가 태극기가 내려놓고 나라의 영웅도 잊지 말자 뭐 이런 모임이 있어요.
글쎄요, 이거 하나는 뭐 그냥 다 털겠는데.
나도 우리 내일도 있어요. 그래갖고 저도 나중에
다시 나요.
경성이란 문구를 써서 이슈가 됐다고 대통령 그다음에 나라를 흥분하다가 했을 때 하나는 경성이라고 들었는데 집에 집이 조생집이라고 하는 거다.
꽉.
아니 그걸
와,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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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겁나 빡치네.
하자고.
자, 자, 지금 탑에 다 닿아서 나오잖아요.
응.
불편해. 왜 안 와?
그냥에 있는 게
그러면 좋은 거야? 어, 좋은 거야?
같이 조금 안 돼.
아, 빡세네. 난 내가 해도 진짜 너무하면 나갈 것 같아.
아, 그러면 그렇게 되면은 저것도 있는데,
꽉.
뭐 경성만 그런 게 아니라 경성에 의한 사람 저것도 있는데 경성 항공 뭐.
그러니까 댓글들이 댓글들이 다 뭐 나라가 옛날에 아니다 뭐 이런 글들이 있는데 한 명은 그럼 경성대학교랑 경성학교랑 경성학원이랑 이런 것들은 뭐냐, 그럼 나라에서 이렇게 있는 거냐.
자, 이 정도면 초보도 가능해요. 자, 이것도 랜덤이 아니었고요. 자, 인형을 두 개를 준비를 했거든요. 요거는 제가 지금 기계에서 뺀 거고. 자, 호텔에 들고 있어봐. 자, 왜 산타라이언이 쉽게 나올 수밖에 없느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산타라이언은 이제 오늘 지나면 재고니까 어느 뽑기샵을 가도 다 내줘요. 계절 상품, 특수상품이기 때문에 다 내주는데, 그거 이외에 왜 산타라이언이 쉽게 나올 수밖에 없느냐?
자, 뭐 예를 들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뒤쪽에 보시면 무게 작업한 게 있어요. 무게 작업. 그러니까 무게 조금이라도 더 나갈, 나가게 해놓는 소리 들리시죠? 구슬 같은 거, 모래, 구슬. 자, 이게 모든 인형에는 다 들어있어요. 무게를 적당하게 맞추려고. 무게 맞추려고. 그래서 들고 가다 떨어지고 들고 가다 떨어지고 무게로 그걸 조절을 하는데, 자, 얘가 왜 쉽게 나오느냐? 자, 얘는 없어요. 어, 얘는 그 구슬 주머니가 없어요. 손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크기는 얼추 비슷해도 무게가, 아, 얘가, 얘가 예를 들어서 이백 그램, 백 그램이다. 얘는 백오십. 모든 기계는 이 구슬이 들어있는 무게로 세팅이 되기 때문에 모든 기계는 다 그래요. 이 인형에 구슬이 다 들어있어요. 구슬, 여러분들도 만져봐서 다 알죠? 뽑으신 분들 다 아시죠? 구슬 들어있는 거. 그러니까 기계의 힘은 이 구슬이 들어있는 무게에 힘이 실려있기 때문에 백오십에 힘을 맞춰놨는데 얘가 백이야. 그러면 얘 거저먹기잖아요. 인식을 못해요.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구슬 무게가 빠졌으니까. 구슬이 없어요. 자, 집에 싼타라이언 가지고 계신 분들 갖다가 한번 눌러보세요. 구슬 있는지. 당연히 쉽게 나올 수밖에 없죠. 왜? 기계는 백오십 그램 세팅인데 얘는 백 그램이야. 그럼 굉장히 쉽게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이제 이해가 가십니까?